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천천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어, 좀 길지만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불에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하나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아멘. 음. 어떤 사람이 훌륭한 사람일까요? 아주 옛날에는 아버지가 훌륭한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니까 피가 이미 그 사람을 결정한다고 믿었습니다. 피는 자기가 바꿀 수 없고 오직 부모님께 물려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훌륭하고 어머니가 훌륭하면 그 자식은 생각해 볼 필요도 없이 당연히 훌륭할 것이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이런 생각은 지금 생각하면 전혀 맞지 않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그러나 이런 생각을 사람들은 아주 오랫동안 믿었습니다. 어쩌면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은 그렇게 믿으며 살았습니다.
신언서판이라는 말을 여러분 들어봤습니까? 인재를 뽑을 때 기준이 되는 말입니다. 신은 용모를 뜻합니다. 몸신자를 써서 용모를 뜻해요. 그러니까 생김새는 어찌할 수 없지만 적어도 몸가짐이 반듯하고 깨끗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언은 말입니다. 말을 정확하게 조리 있게 그리고 예의 바르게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서는 글씨입니다. 옛날에는 글씨가 예술적인 의미도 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서는 문학적인 능력과 예술적인 능력을 아울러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은 판단력입니다. 우유부단하거나 틀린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 아니, 아니기 위해서는 사람은 영리하고 부지런해야만 합니다. 사람이 게을러서 생각하기를 싫어하고 뭘 잘 살피지 않으면 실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부지런히 생각하는 사람만이 어떻게 해요? 좋은 판단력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이 신언서판이라는 말을 인재의 기준으로 삼은 사람은 중국 당나라를 세운 당태종이라고 합니다. 이 당태종이 처음으로 중국이라는 넓은 땅을 갖다가 하나로 통일을 했습니다. 그러자 많은 귀족들이 자기 자식들을 데리고 와서 벼슬을 주기를 원했습니다. 옛날에는 아버지가 훌륭하면 어떻다고요? 자식도 훌륭하다고 믿었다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귀족이니까 자기 자식은 당연히 벼슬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나 당태종은 나라를 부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피가 아니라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믿었습니다. 피를 따질 게 아니라 능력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가 처음 시작한 것이 과거제도입니다. 우리가 흔히 옛날 드라마에 보면 과거 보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이 과거라는 시험을 통해서 벼슬을 주기 시작한 사람이 당태종이라는 황제입니다. 그러나 시험을 잘 본다고 해서 반드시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만 잘 풀었지 마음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서울대 가고 판사되고 검사되고 의사되고 그런 사람도 세상에는 나쁜 사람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당태종은 과거에 합격한 사람들을 얼마간 자기와 함께 생활하도록 곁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서 훌륭한 인재를 자기가 가려 뽑아서 높은 벼슬을 주었는데, 그때 자기가 훌륭한 사람을 가려 뽑는 기준이 뭐냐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 신언서판이라고 말했던 거예요. 신언서판을 말했습니다.
몸가짐이 단정하고 말을 바르게 하고 글을 잘 쓰는 능력이 있고 판단력이 훌륭한 사람을 뽑아서 높은 벼슬을 맡겼습니다. 그러니 나라가 어떻게 됐어요? 아주 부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라가 아주 잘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세월이 많이 지났고 지금은 바뀐 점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은 글씨를 잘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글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전에는 만년필도 모으고 그걸로 이렇게 글씨를 쓰고 그랬는데 얼마 전에 글을 써보려고 이렇게 펜을 잡으니까 손이 어색하더라고요. 글이 내 마음대로 안 써져요. 목사님 눈도 나빠져가지고 내가 쓴 글씨가 내 눈에 잘 안 보여. <laughs> 거기다가 손, 손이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글씨를 잘 못 쓰겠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요즘은 글을 다 뭘로, 뭘로 쓰냐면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설교를 쓸 때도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고 뭐 메모할 거 있으면 다 핸드폰에다 메모를 하고 그러니까 글씨를 안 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인재를 뽑는다면 신언서판이 아니라 신언 컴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러니까 글씨 쓰는 능력이 아니라 컴퓨터 다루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몸가짐을 단정하게 하라, 말을 좀 잘해라, 판단력을 키우라는 조언은 지금도 매우 유익한 가르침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내가 인재가 되기를 원한다면, 세상을 위해서 정말 어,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몸가짐을 잘하고 말을 조심하고 그리고 어때요? 판단력을 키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는 특별히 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혀와 입술로도 종종 표현되어지지만 이것은 다 말을 하는 몸의 부분을 가리키기 때문에 결국에는 성경이 말을 가려서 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에 대한 설교를 많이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설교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가는 히브리 말로 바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말로 빠가라가 되네요. 그런 말이에요. 이 말은요, 히브리 사람들도 흔히 했던 욕이에요. 조금 뭐 실수를 한다거나 누가 잘못을 하면 이 라가 이렇게 흔히 했던, 내뱉었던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말을 쓰는 것에 전혀 거, 거리낌이 없었고 죄의식도 없었어요. 뭐 좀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러세요? 라가라 하는 사람은 잡혀가야 마땅하대요. 다른 사람을 미련한 놈이라고 욕하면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고 예수님 설교하셨어요. 법은 보통 행동을 금지합니다. 나쁜 행동은 직접적인 피해를 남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칼을 휘두른다거나 남한테 돌을 던진다거나 남의 물건을 빼앗는 것을 우리가 법으로 금지해 놨습니다. 반면에 말이나 생각에 대하여서는 매우 관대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말이나 생각만으로는 해가 되지 않는다, 않는다고 우리는 보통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둘이 티각태각 싸웠어요. 싸웠는데 어떻게 싸워서 그래? 누가 먼저 싸운 거야? 왜 싸웠어? 이렇게 따지면은 뭐라고 말하냐면 제가 먼저 때렸어요. 이렇게 말해요. 근데 제가 먼저 때린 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때리기 전에 나쁜 말이 오간 건 누가 먼저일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나쁜 말 한 건 아무도 먼저 말 안 해요. 왜냐하면 나쁜 말을 한 것은 죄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건 그럴 수도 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쁜 말도 지옥에 들어갈 만큼 심각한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의 말은 상대방을 저주할 뿐 아니라 자기를 잡아먹는다는 가르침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뭐라 그러냐면 인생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 그랬잖아요. 이게 뭐냐면 자기, 자기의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뜨린다는 뜻이에요. 말이 그렇게 무섭다는 거죠. 그래서 나쁜 말을 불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불은 작은 것이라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불도 엄청나게 커질 가능성이 실제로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한국에서 큰 불이 강원도에 났습니다. 고성에서 시작된 산불은요, 속초까지 번져갔는데 당시 엄청난 바람이 불어서 도무지 속수무책 불을 끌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삼만 육천 명이 자기 집을 두고 피난을 가야 됐고요. 이백오십 헥타르의 산이 불탔다고 그래요. 이 넓이를 합쳐보니까 축구장 삼백오십 개 넓이. 여러분 여기 저 히카리 공원에 가면 잔디 구장 넓은 거 있죠? 그게 그거 정도가 축구장이라고 보면 돼요. 그게 그거 삼백오십 개만큼이 불에 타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천십구 년이니까 한 오 년, 육 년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도 지금도 한국의 강원도 쪽에 가면 거기 불탄 자리에는 나무가 다 자라지 못해서 조금 숲이 들려요. 숲이 이렇게 바뀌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때 집도 백이십여 채나 불탔습니다. 강원도에 있는 모든 소방차가 출동해가지고 불을 껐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바람이 너무 셌고요. 도저히 막을 수가 없었어요. 당시 문재인 대통령은 관계장관 회의를 열고 국가 재난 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이거는 강원도의 산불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산불이다. 이렇게 대통령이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저 부산에 있는 소방차까지 다 고속도로를 타고 강원도로 갔어요. 이 불은 대한민국에 난 불이니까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따질 것 없이 우리 다 가서 꺼야 된다 그러면서 모든 소방서에서 불 끌 최소한의 장비만 남겨놓고 나머지 남는 거는 전부 다 강원도로 보냈어요. 전국에서 몰려온 소방차들이 함께 불을 끄게 되니까 그 후에야 겨우 불길이 잡힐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불을 끄고 나서 나중에 그 원인을 조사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 불이 났느냐? 그럼 불은 시작된 발화 원인이 있잖아요. 그걸 조사하고 조사하고서 옛날에는 어떤 일이 많았냐면 누가 뭐 그렇게 그 논에다가 불을 놓는다거나 쥐불놀이를 한다거나 춥다고 산에 가서 캠핑하다 불을 핀다거나 이렇게 해서 불을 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가-, 강원도 고성의 산불은 원인이 밝혀졌는데 전혀 어, 어, 생각 바뀌, 바뀌었습니다. 산을 이렇게 지나가는, 들판을 지나가는 고압철로 여러분 보셨죠? 고압선이 있는 전부산대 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줄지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새들이 와서 집을 짓는 걸 좋아한답니다. 다 와가지고 집을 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 년에 두어 번은 한전이라는 회사에서 나가가지고 전신주를 다 확인해요. 그런 다음에 새 집이 지어져 있으면 그거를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가지고 새 집을 다 철거해서 내보내, 새들을 내보내야 돼요. 왜냐하면 새들이 물어올 때 나무까지만 물어오는 게 아니라 철도 물러오고 철사도 물러, 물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거기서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 어떠냐면 너무 새 집이 무거워서 선로가 끊어지기도 한대요. 근데 이 고성 산불은요, 그렇게 끊어진 건 아니에요. 새 집을 지어서 이 새 집이 고압선을 휘-, 이렇게 늘어지게 하니까 거기서 스파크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가끔가다 전기 자꾸 잘못 꽂거나 이러면 스파크 뻥 튀는 거 봐요, 못 봐요? 그것도 못 보신 분은 우리 동경드림교회 여름 캠프 가면 전부 다 꽃불놀이 합니다. 꽃불놀이 할 때 막 불꽃이 이렇게 떨어지죠, 땅에. 그 불이에요, 그 불. 그거 불 붙어요, 안 붙어요? 우리는 안 붙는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날 강원도 고성에 막 바람이 부는데 그 불꽃 하나가 그렇게 똑 땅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게 마른 풀에 불이 났어요.
그게 번져 번져 번져가서 얼마만큼을 태웠다고요? 축구장 삼백오십 개만큼의 산을 태우고 집을 백이십 채를 불태우고 사람들을 삼만 육천 명을 자기 집을 놓고 도망가게 만드는 큰 산불이 되었다는 거예요. 재밌는 사실은 이 엄청난 불이 시작된 전봇대는 지금도 건재하다는 겁니다. 자기는 불꽃 하나만 날렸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불이 안 났어요. 자기는 그거 나고 고장이 나서 거기 그대로 있었대요. 나중에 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역시 거기서 스파크가 팍팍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불이 안 났어요. 자기는 하나도 안 탔어요. 근데 거기서 나온 작은 불씨가 그렇게 큰 재해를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말은 하는 사람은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듣는 사람은 평생을 잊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는 중에 싸우는 대부분의 원인이 말입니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다면 여러분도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목사님 얘기 잘 들으세요. 혹시 여러분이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어요? 너는 왜 말을 그따위로 하냐? 너는 왜 말을 꼭 그따위로 하냐? 말을 그따위로 한다는 것은 말에 칼이 숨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말에 칼이 들어있으면 목소리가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어요. 꼭 소리만 안 지르면 화 안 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조용히 말해도 말에 칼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칼이 들어있는 말은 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의 불은 다른 사람도 해치고 결국에는 자기에게도 좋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말은 화가 난다고 아무 말이나 떠오르는 대로 막 하면 안 됩니다. 이건 대단히 안 좋은 버릇이에요. 화가 났을 때 막 말하는 거. 어떤 친구들은 평상시에는 아주 얌전하고 점잖은데 화가 나면 막 입에서 욕이 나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사람은 안 들어도 하나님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그 말의 열매가 다른 사람에게만 갈까? 나에게도 올까? 여러분이 스스로 고백해봐요.
말은 왜 하는 겁니까? 의사를 담아내기, 뜻을 담아내기 위해서 말을 해요. 내가 뭔가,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뜻이 있다는 걸 표현하는 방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의 기본입니다. 그런데요, 말은 그 다음에는 나의 생각을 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라는 뜻입니다. 말이 내 뜻만 담지 말고 내 생각을 담게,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도록 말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말에 나의 태도를 담아야 합니다. 인격적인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함으로써 내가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불량한 말을 쓰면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말은 막말을 하면서 자기 자신은 되게 훌륭하대. 나는 좋은 아들이고, 나는 좋은 딸이고, 나는 좋은 사람이고, 뭐가 좋아? 말을 그따위로 하는데. 어, 저쪽에 동네에 이렇게 어슬렁거리는 그 형들 들으라고 목사님 목소리를 높이는 건데 왜 여러분이 그렇게 침울해? 여러분 그렇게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잖아. 거기 좀 들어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뭘 배운다 그래요? 말을 배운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이미 말을 배웠어요, 못 배웠어요? 배웠어요, 못 배웠어요? 아니요. 아직 덜 배웠어요. 사람은 말을 평생 배워가야 하는 것이에요. 생각을 담고 인격을 담아 말하기 위해서 말을 평생 어떻게 해요? 연습해야 돼요. 어린아이가 처음에는 엄마라고 못해요. 마! 마! 그 엄이 될 때까지 한참 걸려요. 아빠도 못해요. 빠! 빠! 그러면 아빠가 알아서 어, 빠! 아빠라고 그랬지? 아빠 찾았니? 막 그러면서 알아들어주죠. 그거를 수천 번 연습해서 엄마가 되고 아빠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좋은 말을 하는 것도 이와 같아요. 처음부터 인격을 담고 생각을 담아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노력해야 합니다. 연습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 다닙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이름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 예수님의 제자라는 말입니다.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잘 듣고 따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의 말을 잘 듣고 따라야 되지요? 예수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읽을 수 있는 사람들 십일 절 읽어봅시다. 시작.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여기서 샘은 우리의 입입니다. 단물은 좋은 말입니다. 쓴물은 나쁜 말입니다. 같은 입에서 어찌 나쁜 말도 했다가 좋은 말도 했다가 오락가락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니까 예수님처럼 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나쁜 말이 나가려고 하면 딱 이걸 잡아야 되죠. 그래서 오늘 말에 대한 가르침을 주면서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말하냐면, 어, 너 말, 말 같은 큰 짐승도 조정을 할 때 어디다가 재갈을 물리니? 입에다가 재갈을 물리잖아. 그러니까 그 조절하는 능력과 입이라는 것을 연관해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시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를 하냐? 말을 할 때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화가 나도 좀 가라앉혀 말하고, 조금 어려운 얘기도 좀 쉽게 풀어 얘기하고, 내가 말할 때 답답한 점도 좀 있어요. 원래 사람은 의사소통이 잘 안 되거든요. 나는 좋은 마음으로 아 그랬는데 상대가 어라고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언니들 여기 봐, 언니들 언니들 여기 봐. 동생한테 이 말 진짜 많이 해요. 너는 왜 그렇게 말을 못 알아듣니? 응? 이렇게 모르니? 근데 여러분 동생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목사님은요, 스무 살 때부터 설교를 시작해서 삼십 년이 넘도록 설교를 해왔는데, 설교를 하면서 제일 발견한 게 뭔 줄 아세요? 내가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laughs> 못 알아들으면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근데 못 알아듣는 사람이 실제로 너무 많아요. 그 예수님도 그거를 아시기 때문에 수도 없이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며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좋은 말을 계속할 수 있는 힘과 참을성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한번 말한다고 안 듣는다고 그러지 말고. 사랑하는 여러분, 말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말을 꼭 그따위로 하셔야 되겠습니까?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꼭 그렇게 하셔야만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당장은 속이 시원하더라도 그게 과연 좋은 일일까요? 생각을 조금만 해봅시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겸손하게 듣도록 합시다. 예수님은 여러분이 많이 다 변하기를 바라는데 코가 높아지고 눈이 커지고 다리가 길어지고 얼굴이 잘생겨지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뭘 원하시냐면 지금 있는 그 모습도 충분히 아름답거든. 너? 내가 작품으로 널 만들었어. 널 볼 때마다 내가 미소가 나온단다. 근데 야, 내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말 좀 바꾸면 안 되겠니? 좀 더 지혜롭게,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따뜻하게, 좀 더 아름답게 말할 수 없겠니? 나이가 열 살이 지났구나, 스무 살이 지났구나, 서른 살이 지났구나, 마흔 살이 지났구나. 그래도 여전히 너는 아직 내 말을 배우지 못했구나. 예수님의 바람대로 우리가 말을 바꾼다면 그 말은 우리를 그리고 우리의 말을 듣는 사람들을 변화시켜 갈 것입니다. 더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말 배우기를 멈추지 맙시다. 아멘? 성경도 왜 읽을까요? 지식을 뽐내려고요? 바울이 몇 번 설교했는지 알아? 어디 가서 안디옥에서 떠나서 어디로 갔는지 알아? 그런 거 몰라도 돼요. 뭘 배워야 될까요? 말을 배워야 돼요. 성경이 하는 말, 하나님의 말, 예수님의 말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예수님처럼 말할 수 있다면, 사도 바울처럼 말할 수 있다면 말 배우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말로 의사만 표현하지 말고 생각을 담고 인격을 담아 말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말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특별히 예수님처럼 지혜롭게 아름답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서 우리도 예수님을 닮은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말이 누군가의 상처를 고치고 슬픔을 덜어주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누군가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진심이 오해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른 결과에 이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예수님, 우리 말에, 우리 입에 나쁜 말을 올리지 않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나쁜 말을 입 밖에 내지 않을 수 있는 참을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 참으로 아름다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